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. 십오 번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관련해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께 좀 여쭤보겠습니다. 근데 이 법의 취지는 이제 현재 뭐 전세 사기로 인한 이제 피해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
예, 그래서 어, 형제 지금 형법상 피해자별로 지금 그 피해 그 이, 형벌을 정하고 있죠. 그런데 예, 그런데 뭐 전세 사기와 같이 그 수명의 피해자가 있더라도 범위가 단일하고 또 범행 방법이 동일하고 하거나 유사한 경우에는 피해자들에 대한 이득액을 모두 합산해서 이걸 이제 그 단일죄로 그 처벌할 수 있는 이러한 경합범 처벌에 관한 좀 특례 조항이거든요.
현재, 현재 대법원 판례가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.
어, 여기에 대해서는 좀 장관님 생각은 어떠신가요?
그렇습니다. 어, 이게 한 사람에 대해서 여러 차례 범행을 범한 경우하고 그리고 이렇게 여러 명의 다중에 대해서 어, 범행을 범한 경우하고 오히려 전자가 법정형이 무거운 어, 결과가 되는 면이 있고 그것이 현실 세계에서 어, 그 가벌성에 대해서 저는 저희 어, 많은 국민들이 후자가 더 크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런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어, 저, 그 적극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좀 추가해서 좀 몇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. 이제 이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이제 법률에서 규정하고 있는 게 뭐 횡령도 있고 뭐 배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이제 요새 그 나오고 있는 이런 그 코인게이트와 관련해서 사실 가상자산을 지금 이렇게 그 피해액에 지금 합산하는 좀 이러한 규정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게 맞죠? 어떻게?
어, 이 실물이라든가 자산과 연계되지 않은 코인들 같은 경우는 그게 어, 이 증권성을 인정하기가 어려운 면이 있고, 그러니까 그 연계된, 예를 들어 루나 같은 경우는 연계됐으니까 증권성을 인, 인정할 수 있다고 하지만 다른 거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어, 일반적인 형법 법리에 따라 처리해야 됩니다.
네.
그렇다면 그 전제에서 말씀하신 의원님의 취지가 맞다고 생각합니다.
네, 그래서 이제 이 코인에, 코인이 지금 가상자산에 대한 어떤 규정도 지금 미흡하고 이러다 보니까 뭐 이걸로 인한 이제 범죄, 뭐 예를 들어서 뭐 내부 정보를 이용한 뭐 범죄랄지 뭐 여러 가지 그 범죄를 좀 상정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제 이러한 범죄를 규율할 수 있는 그런 조항이 좀 부족하다. 어, 그런 지적의 소리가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장관님 생각은 어떠세요?
어, 말씀드린 것처럼 현 단계에서는 저희가 지금 현재 형법 체계 하에서 어, 처벌 가능한 규정을 어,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법무부에서도 법무부도 지금 법안 발의하실 수 있잖아요.
예.
예, 그래서 뭐 이런 그 가상 자산에 대한 좀 처벌이 사실 구멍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그 근데 또 그런 것이 처벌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이것은 국민들의 법감정이랄지 또 공정과 상식에 맞지 않는 그런 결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이번 그 코인게이트와 관련한 일, 일련의 지금 상황을 지금 검찰에서 수사 중입니다만 입법적으로는 미흡한 점이 있으면 뭐 국회에서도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겠지만 법무부 차원에서도 개정안에 대한 그런 검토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, 뭐 진행 중인 수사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할 수 없는 것이고요.
좀 네.
다만 이 코인 관련한 범죄 혐의가, 혐의가 현행법상에 좀 구멍이 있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제가 저도 공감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도 필요한 검토를 충실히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.
네. 네.